아니, 근데 목소리가 너무 젊어 보이는데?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응, 진짜 여고생한테도 통해. 그 정도 목소리.
아유, 뭐,
대학생 오빠라고 해도 뭐, 다 통하.
도록은 터프할 게 많아서
응. 일부러 또 목소리 변조하는 거 아니야? 어려 보이게?
변조를 했습니다, 사실은.
응. 아니, 내가 너무 불리한데? 집사님 목소리에 비하면. 나는 왜 이렇게 나이가 들어 보이지? 목소리가? 지금 우리가 믿을 거는 지금 집사님밖에 없어. 화력이 지금 오늘 딸려요.
예.
여기는 뭐야, 저. 흑사풍님이고, 저. 그렇지, 멸치네. 자, 멸치! 멸치 점사! 멸치요. 라오씨. 멸치 점사! 멸치 점사, 점사, 점사! 화력 집중! 멸치, 멸치! 멸치요, 멸치! 그렇지, 그렇지, 멸치 점사! 잘한다, 잘한다, 킹! 점사, 점사, 잡았어, 잡았어! 이게 아프네. 멸치가 못 버티네. 지금 아주 잘했어, 집사님.
감사합니다.
킹, 칭찬! 칭찬해줘요.
예, 아유, 예, 아유, 영광입니다.
킹 오브캣. 잘했어.
예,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동, 이동. 데카로도 점사! 얼른 쳐요! 얼른 쳐! 집사님, 킹 얼른 보내요! 점사, 점사, 데카로도 점사! 아, 킹 어딨어? 집사님.
내 킹 어디 갔노?
킹이 없어!
이거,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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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여기 왔네! 뒤, 죽기, 죽기, 죽기. 죽기, 죽기, 파콜. 아니, 킹이 없어, 왜?
오, 갑자기 킹이 먼저 당했나 보죠, 쟤들은.
아니, 살아있는데, 킹.
예, 그런 것 같은데요.
아니,
<laughs> 순식간에.
아르카나 로드가 킹을 어디다 흘리고 다녀요?
킹, 아,
응?
조금 어리버리하네.
파콜님이, 허풍님 파콜 오다 나오면 바로 파콜 눌러주고, 힐 위주로.
자, 포도인데. 자, 포도 집중. 자, 집사님, 포도. 얼른 가서 공격시켜요. 포도.
안 가, 안 가.
카마엘 전사 포도, 둘.
아, 이거 좀.
야, 얘가 안 가네.
카말전사, 그럼 카말전사.
아, 이제,
카말전사 점사! 자, 어떻게든 공격을 시켜요!
잠깐, 잠깐 가봐야 될 사람.
카말전사 점사, 점사.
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킹. 됐어, 아픈가 봐. 자, 그 다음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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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
아, 포도.
간다.
점사! 포도 점사, 점사!
간다, 간다, 간다.
뒤통수 말 걸고 있는데 얼른 잡아요!
간다, 간다.
포도 점사, 점사! 점사! 아, 튀었네.
이,
아, 도망갔다. 아이고, 도망갔네.
아주 잘했어, 지금. 아주 잘했어.
아스라떼, 아스라떼. 자, 아스라떼, 아스라떼. 자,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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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아스라떼 점사.
킹.
아스라떼 점사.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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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자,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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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킹으로 얼른 치고요. 점사, 점사. 아스라떼 점사, 점사. 아스라떼 점사. 킹 힘내라, 힘내라. 점사요. 잡았어, 잡았어. 이거 직통인데? 아주 잘했어요.
곧
킹 잘했다.
고양이 잘했다.
이거 화력 나오는데?
뛰기만 하면은,
아스라떼 다시 살아났습니다. 아스라떼. 아스라떼 파콜 할게요.
다시 파콜, 파콜. 아, 파콜 늦었나?
아이고,
파콜님 죄송. 살짝 늦었네.
힐, 파콜은 됐는데, 파콜님이
응. 파콜님을 계속 노리네. 아스라떼가 그 힐러 하나 뭐 키운 게 있나봐. 셀비 힐러. 자주 그걸 바꾸다 다니는데.
잘 안 들어서 그렇지. 말만 잘 들으면 좋은데.
저희도. 아니, 그 말을 잘 듣게 해야지, 킹이.
아, 가끔 고양이가 <laughs> 말을 안 듣기도 하고.
말 잘, 이게 좀,
아니, 그러니까 그 굴곡이 있으면 안 돼요, 전투력에.
<laughs>
평소에 그 훈련을 열심히 시켜가지고 말 잘 듣게 해야지, 킹이. 중요한 순간에 막 삐뚤어 나가고 말을 안 들으면 그러면 어떡해.
좀 줄 수 있으면 법을 하시겠네. 어디서 랩을 하시겠네.
아, 나 이거 기둥에 걸렸어. 큰일인데, 이거? 응, 됐어, 됐어. 빠져나가고. 앞에 비숍 보이지? 비숍. 점사, 비숍. 앞에 비숍. 비숍, 이렇게 많어.
이좀 거예요.
일단 비숍부터 점사. 점사, 점사, 비숍, 점사.
많아요, 많아요.
비숍, 점사. 점사, 점사, 점사. 비숍, 점사. 비숍, 비숍. 비숍, 점사, 점사, 점사. 자, 비숍, 점사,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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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되잖아요.
아이, 파콜.
오케이.
못 잡았네.
아슬아슬.
아이. 우리 점사가 좀 안 된 것 같아. 그지?
살짝.
포도를 친 것 같아.
시간 죽기도 있고, 세 개 있긴 한데요. <laughs> 그걸 끝까지.
아니, 왜 죽어? 꼬투, 꼬투, 꼬투. 자, 꼬투요.
어투.
꼬투 점사, 꼬투 점사, 꼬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꼬투, 꼬투. 꼬투 점사, 꼬투 점사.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네.
제대로 잡았어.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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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자, 센, 센 점사요. 센, 센. 바로바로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아이, 죽기네, 죽기네, 죽기야.
되었고요.
이거 뭐야, 이거. 몹이 이렇게 걸리적거려.
길이.
이쪽, 그렇지, 727. 얘도 킹이네.
길이 7이.
응? 이 킹을 먼저 쳐야겠어. 점사, 점사, 72, 72.4. 잡았어, 잡았어. 아주 잘했어요.
됐어, 됐어. 순조롭게 지금 정리 중인데.
모비 막았습니다. 목이, 아이씨. 아, 그럼 목에 걸.
여기, 여기. 앙, 점사요, 앙, 점사! 앙, 점사! 앙, 점사! 앙, 점사! 내가 당했나, 내가 당했어. 앙, 점사, 일단. 앙, 점사! 앙, 점사, 점사! 킹 힘내라! 힘내라! 힘내! 앙, 점사, 앙, 점사, 앙, 점사! 앙, 점사! 그렇지, 그렇지! 자, 킹, 킹, 킹! 조금만 더 힘내! 앙, 점사요! 앙, 점사!
이거 뭐야?
아이.
아, 이거.
정리는 했네, 정리는 했어. 킹이 컸어. 거긴 아니야. 그래. 거긴 마을이에요. 일로. 자, 같이, 같이, 같이. 선두, 선두. 제자리 걸음. 제자리 걸음.
선두 허풍님 기준이.
그대님, 제자리 걸음.
<laughs> 뒤에 아스라테, 파콜 빨리 빠지, 뒤에 아스라테, 파콜 빨리 빠지세요.
뒤, 뒤, 뒤. 뒤, 뒤, 뒤. 뒤부터, 뒤부터. 뒤부터, 뒤부터. 파콜이야?
파콜 하시고요.
아이.
우리 파티만 남았대요.
자, 한번 해보지 뭐.
교전하다가 파콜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교전하다가 교전.
아, 이거는 파콜? 그냥?
입니다.
파콜?
도망가나? 아이,
파콜. 아요, 한 명인데 지금이.
자, 킹으로 한번 치고, 그렇지.
한 명이 해야 돼. 예.
자, 점사!
아다 위험한
점사, 점사, 점사! 점사! 부르는 거 아니야? 아스라테 점사, 점사! 점사! 다시, 다시, 다시. 스턴 한 번! 스턴 한 번! 뒤에 르노 왔는데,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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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르노 아들아들.
잘했어.
아,
불렀어, 불렀어. 불렀어.
르노 단검인.
르노까지 왔어.
아, 파콜님 그런 파콜이네.
아, 파콜님을 불렀는데 파콜하는 건 줄 알고,
아, <laughs>
파콜했다?
그런 <laughs>
그러게. 이게 파콜님이랑 파콜이랑은 좀 액센트가 좀 틀리긴 틀려.
전무님 이래야 되겠네. <laughs> 타짜 나오. 손이 벌써 저런.
그지? 근데 이걸 또 강조해서 파콜님 하면, 헷갈리긴 하겠네. 멸치인데, 멸치인데. 자, 멸치, 멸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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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대님 교전 중.
어시, 어시, 멸치. 얼른, 얼른, 킹으로, 킹으로. 자, 킹으로, 킹으로. 얼른 멸치 점사! 점사, 점사! 멸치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100점사 자살주고 나이스.
킹이 왜 다시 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요, 집사님.
보니까
제대로 잡았는데. 아니, 킹이 왜 치다가 오지?
또 나, 죽어서 온 거 아닌가?
죽어서 온 건가? 아니, 어떻게 근데 그대님이 나보다 더 잘 발견하지?
화면 보이지도 않는다는 사람이.
컴퓨터가 좋으신 거 아닌가?
컴퓨터가 무지 나빠. 그더니 안 보여.
예, 내 컴퓨터가 이게 한,
아무것도 안 보이고 깜깜이야. 깜깜이. 저 앞에 보이지 저기? 등어리. 제주 등어리. 저쪽. 다시 안 보이는데.
저는 등만 보이고 캐릭명이 안
자, 여기서 여기 비숍, 비숍. 자, 얼른 집사님 킹 눌러, 꾹 눌러.
아니, 비숍 있지?
비숍.
에, 꾸.
비숍 점사. 비숍 점사 사거리 확보하고요. 점사, 점사, 점사. 비숍 점사. 자복 부담 아스라떼 앞에.
아들한테
아스라떼, 아스라떼, 아스라떼. 자, 아스라떼.
아, 아스나테.
안돼, 안돼.
봤습니다.
르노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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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도망가네요. 헐.
됐어요. 됐어, 됐어. 르노 왔어.
나이스.
잘했어. 르노 우리 좀 치러 왔지. 내가 한 두 대 쳤나 르노? 여기 백이성, 백이성, 백이성 점사, 백이성 점사, 점사, 점사요. 레전드 킁킁도 있네.
많이 왔네.
킁킁이, 킁킁이, 킁킁이 일단. 자, 킁킁이, 킁킁이 점사. 궁수잖아, 궁수. 킁킁이 점사, 킁킁이 점사, 킁킁이 잡았어, 잡았어. 백이성은?
그래서 도망가던데 지금 저기 있을 깁니다.
자, 백이성 여기 있고. 백이성 점사, 백이성 점사. 매두도 선봉, 선봉, 선봉 궁수. 아, 이거 백이성. 매두독, 그러니까 매두독부터 자꾸까지. 매두독 잡았어, 잡았어. 매두독 잡았고. 무지 도망가는데.
저는 왜 자꾸 도망을 다니는데?
떠시, 떠시 점사, 떠시 점사, 떠시 점사요. 나 멜샤 장전, 멜샤 장전, 떠시 점사, 점사, 떠시 점사, 떠시 점사. 자자자, 점사, 점사. 킹으로 얼른, 얼른. 떠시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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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내가 당했네, 내가 당했어. 자자자자, 한번 여기서 승부, 승부. 떠시 점사. 킹, 킹, 킹. 힘내라, 힘내라. 자자자자자. 잡나, 잡나. 점사요.
깐나.
점사. 떠시 점사. 아, 이거 도망인데, 도망인데, 도망인데. 못 잡나?
도착. 너무 도망가네.
울려, 울려.
많이 왔네, 마월랑.
자, 여기서. 아, 이게 죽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할까요?
예, 죽기, 죽기, 죽기. 그냥 죽기 버려요, 버려, 집사님. 죽기, 죽기. 죽기. 죽기, 죽기. 잘했어.
있습니다.
앞에 뭐야? 앙이네. 자, 앙. 앙, 얼른 쳐요. 킹으로. 내가 버텨볼까?
아이고, 뭐, 지금 도망만 안 가면 그래도.
앙, 앙, 점사, 앙, 점사. 앙, 점사, 앙, 점사. 내가 버텨볼게. 앙, 점사, 앙, 점사. 앙, 점사, 앙, 점사. 앙, 점사, 앙, 점사. 킹으로 얼른 치고. 점사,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앙, 점사요. 앙, 점사, 앙, 점사. 아, 아깝네, 아까워.
이 잡아둘 수 있는 스킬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으니까 뭐.
버텼네, 앙이. 나도 꽤 버텼지, 지금? 아, 그대로님 있었으니까. 다시, 다시, 앙!
뭐고 또 왔다. 왔다 왔다.
자, 앙, 앙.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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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4요, 앙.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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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앙, 앙.4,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얼른, 얼른! 킹으로, 킹으로 치고, 앙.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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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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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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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잡았어, 잡았어. 제대로 잡았어, 집사님. 아주 잘했어요.